대구 경북 곳곳 당신의 인생 노래를 찾아 복소녀가 찾아갑니다. 복복복복 복이 와 부르면 복이 와 복소녀가 나타났다 지금.
부르면 복이 와요.
부르면 복이 와요. 오늘의 복노래는 경북 봉화군 동양리에서 들어봅니다.
노란 샤스 입은 노란 복수녀가 띠띠미 마을에 왔어요. 잘 왔어요. 와, 산수유가 한 몸이 되는 것 같아요, 저랑. 아버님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나요?
<laughs> 저는 산수유 같은 복소녀라고 해요. 노랗죠?
예,
예, 아주 이쁘네.
어디 가시던 중이었어요?
마시래 좀.
마실에 나오는 길이에요?
마실 돌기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게 동네가 너무 예뻐요.
예.
그러면 두 분 산책하시던 중이었으니까 저도 살짝 껴가지고 네, 노랗게 노랗게 같이 가보겠습니다. 돌담이 너무 예뻐요.
아, 진짜 온 마을이 노랑노랑해요.
예, 그리고 여기 고택이 우리
예, 예쁘네요, 진짜.
그렇죠.
마을에서 제일 오래됐고 150년 됐는데 제일 아름답고 제일 좋은 고택입니다.
우와, 네. 이리 오너라. 우와, 여기 들어오니까요. 마을 뒷산이 한눈에 다 들어오네요.
예, 그렇죠. 예.
이쁘죠?
네, 제 집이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390년 전에 우리 입향조 홍우자 정자 그 할아버지께서 벼슬이 싫어서 일로 내려오셔서 터를 잡은 겁니다. 이 산수유를 두 그루 가져와 가지고 우리 자손들은 이 산수유만 키워도 먹고 살 수 있으니까 벼슬에 나가서 괜히 휩쓸리지 말고,
올해도 어김없이 피어난 봄의 전령들. 이곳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꽃과 함께 한 계절을 보냈습니다.
선조 할아버지가 여기 들어올 때 그 두 그루 가져와 가지고 심었던 건데 이게 죽어서 옆에 이제 새로 나온 순이 두 번 나와가지고 큰 게 이렇게 컸다고. 이쪽에는 그 작년까지 이만한 게 그냥 있었는데 밑이 썩어가지고 바람에 넘어져가지고 죽었어. 지금 현재 요 한 나무만 살아요.
그 선조 할아버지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고요?
홍우자 정자.
홍우정 할아버지, 마을에 귀한 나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은 못 들읍니다. 그냥 산에 계시니까.
들리시죠?
예.
매년 꽃은 변함없이 피고 봄을 알리는 요 노란 빛은 띠띠미 사람들에게 낭만을 선물합니다. 거기에 시를 한 수 얹으면 봄의 낭만은 배가 되죠.
마을에 담벼락마다 다 시가 붙어 있어요.
예, 이게 작년에 신춘 시낭송회 할 때 붙은 건데,
네. 그러면 산수유도 있고 시도 있는 마을이네요.
예, 그렇죠.
두 분의 목소리로 시를 한 수 청해봐도 될까요?
목소리는 안 좋아도 한번 읽어볼게요. 마당이 넓은 집, 푸나무들 사이좋은 울타리에 강낭콩 줄기 해마다 목을 빼는 대문 없는 그 집 울타리에.
산수유꽃 노란 입술로 종알대고 비비추 파란 길을 세우는데 가만가만 얼굴 내미는 홍매화 볼 발그레한 그녀 앞에서 누구라도 무너지겠네. 코로나로 높아진 마음의 벽 와르르 무너지겠네.
저 아버님들의 목소리로 시를 들으니까 그 울림이 다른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예. 고맙습니다.
우리 동네 왔으니까 뭐 산수 차 한 잔 대접해 드릴게.
산수유를 차로도 마실 수 있어요?
예, 새콤한 게 맛있다고.
오. 아버님, 맛있게 해주세요.
예, 맛있어요. 예.
지난해 수확한 열매로
듬뿍 넣어주세요.
많이 갔어요.
만든 수제 산수유청.
많이 갔다.
이미 새콤한 향부터 합격입니다.
예.
이게 맛이 좋아요?
예, 새콤해.
오, 일단 향이 엄청 상큼해요. 와.
이 산수유 마을에서 맛보는 이 열매차 맛이 어떨지 궁금한데요.
맛이 어떨까요?
아버님! <laughs> 엄청 신데요?
예, 그렇죠.
아, 쉬어요, 많이?
10년은 더
쉬었어요.
어이구,
맛있다고
사실 거예요.
잘 마시네.
하셨는데.
이 동네의 가장 큰 자랑거리는 산수유예요.
그렇죠.
지천이 전부 산수였어. 또 산수 잘 달렸고 생활이 그 당시에는 다 늙지도 않고 가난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엄마들이 뭐 까놓은 산수 뭐 말라놓은 걸 형제들 가만히 가만히 뭐 갖다 팔고 그리고 뭐 빵도 사다 주고 뭐 용돈도 쓰고 그랬죠.
우리 어머니는 이 단지에 이래 보면은 훔쳐갈까 봐 종이를 살짝 찢어가지고 얹어 놓는다고. 그걸 안 건드리면 못 훔쳐가잖아. 그게 훔쳐가는 거 다 아는데 그래도 자식들이 가가는 게 눈 감아주는 거야. 제일 얌전한 동생이 더 많이 훔쳐갔더라고.
두 분이 팔촌 사이라고 하셨잖아요. 사실 요즘 저희는 사촌까지는 아는데 팔촌 되게 먼 사이 같거든요.
우리 세대가 거의 마지막 같아. 밑에는 뭐 이제 뭐 좋은 수가 없어.
열천 안에는 가까운 거야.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좀 거리가 있어 보이셔가지고
그거는 뭐 친구끼리 돼야 남자들이 좀 이래 막 웃고 서로 막 이래 하지. 형제간에 어떻게 뭐.
속마음으로 친한 거지.
속마음으로는 친하신 거예요?
예.
그렇지. <laughs>
그럼 겉으로 보기에도 친해 보이게 오늘 제가 친해지길 바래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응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떻게 친해져?
그 손을 좀 이렇게 마주 잡으시고요. 사랑의 눈빛 교환 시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좀 쑥스럽다만.
맞아, 많이 쑥스러워하시네요.
이왕 가까워지신 김에 우리 셋이 함께 더 가까워지게 한 가지 더 해주실 수 있을까요?
뭘 하는데?
그건 바로 저희가 함께 네, 띠띠미 마을에 복 많이 들어오게 노래를 같이 불러보려고요.
노래? 적어 왔어, 내가.
오!
이 서울서 내려올 때 흙에 살라고, 흙에 살리라 그 노래를 한번 해보지.
네.
나는야, 아니, 안 돼. 예, 맞어. 처음부터.
땡.
물레방아 돌고 도는 내 고향 정든 땅, 푸른 잔디 베개 삼아 풀레음을 만노라면 이 세상 모두가 내 것인 것을.
목소리 정말 좋으시죠?
나는야 흙에 살리라 내 사랑 순이와 손을 맞잡고 흙에
연습을 꽤 하신 것 같아요.
고향의 봄을 만끽하는 홍승철님의 봄노래 흙에 살리라였습니다.
살리라.
띵동땡.
드디어 딩동댕!
힘도 이제 건강하시고 이제 남은 여생 뭐 하여튼 우리 건강하게 삽시다.
그래, 자네도 건강 별로 안 좋은데 열심히 그 이장 그 책무를 잘 하고 앞으로 열심히 부부가 즐겁게 잘 살도록 해.
예, 알겠습니다.
우리 홍가 형제 화이팅!
한번 화이팅!
흙에 살리라. 부모님 모시고 효도하면서 흙에 살리라.
저기 담 너머에 어머니들이 계세요. 어머니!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머니 반가운 거 맞죠?
뭐 작업하고
옷이 너무 예뻐, 옷이.
옷이 마음에 드세요?
계셨나 봐요.
반짝 옷인데 얼마나 이쁜데 옷이 이제.
네.
춤 한번 춰봐요. 춤 한번 줘봐.
아, 만나자마자 춤을 춰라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띠띠미 마을이니까 띠띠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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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빵빵.
띠띠빠빠 띠띠빠빠 예뻐요.
합격인가요?
박수.
예.
세 분은 뭐 하면서 지내세요?
라인 댄스, 스포츠 댄스도 하고.
여기 딱 무대가 좋으니까 살짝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한번 해봐, 해봐.
아, 원래 그 춤을 배우시는 분들인가 보네요.
춤을 좋아하신대요.
와!
좋다.
와, 스텝이 굉장히 화려해요. 댄스 실력자시네요.
그렇죠.
눈물을 거둬라.
이 정도로 해요, 이 정도.
춤추면서 스트레스 다 푸시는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집안끼리 많이 모여 살면은 좋은 게 있어요. 어떤 점이 좋아요?
동네에 무슨 행사 있을 때 모이면 서로 같이 하려 그래.
맛있는 거 있으면 나눠 먹고
다 좋아요.
고민거리 있으면 같이 해결하고. 저는 이제 도시 살다가 왔으니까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옆에 있는 언니가 다 해결을 해줘요.
아무것도 몰라요, 여기는. <laughs> 아, 요도 미국 가 계속 살다가 온 지 얼마 안 됐어.
미국 어디요?
뉴욕에 있었어요.
뉴욕이요?
정말 도시에 계셨네요.
맘마미아 막 브로드웨이 뮤지컬하고.
뮤지컬도 보러 갔죠. 근데요, 카네기 홀에서 장사익 있죠. 울려고 내가 여기 왔던가 뭐 이런 노래를 부르는데 막 거기 사람들이 다 우는 거예요. 막 그래서 아, 나하고 똑같은 마음이구나. 멀리 이제 혼자 가 있으니까 그 정 있잖아요. 형제들 간에 뭐 이렇게 친구 뭐 그런 그리움이 뼛속까지 외롭다는 거 있죠. 그러다가 지금 고향에 오니까 너무 좋죠. 뭐 언니들도 있고 뭐 <laughs> 어디든지 문 열고 들어갈 수 있고.
맞아. 맞아.
여기 오기 전에 불면증이 너무 심했거든요. 여기 와서 그런 거 없어요. 그리고 밥을 못 먹었는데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그냥 밥 먹어요.
고향이 진짜 만병통치약이네요.
그러니까요.
무조건 오라 그랬죠, 내가. 시골로 무조건 오라고.
아, 오라고 하셨어요?
그럼요. 아, 무조건 오라 그랬어. 잊지 말고, 거기 있지 말고 무조건 내려와 있으라고.
이 산수유가 꽃말이 영원한 사랑이라고 하더라고요. 막내 어머니의 영원한 사랑은 고향인 것 같기도 하고요.
맞아요. 고향은 언제나 따뜻해요.
나는 우리 남편 잘 만나서 좋은 동네 와 살아서 그게 좋은.
영원한 사랑이고 행복하고. 맞아, 저도 그래, 똑같아요. 신랑 잘 만나고 뭐 이제.
시집을 잘 왔다 이거네 언니.
응.
영원한 사랑이 정말 더 영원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다 같이 우리 노래 한 곡 불러보면 어떨까요?
좋아요. 뭔 노래 부를까?
노래.
네.
부르면 복이 와요.
복이 와요.
대저문 소양강에 황혼이 지면 외로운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견새야.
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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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야.
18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 너마저 나는 어쩌나 아 그리워서 애만 태우는
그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힘이 되는 꽃을 닮은 세 사람의 봄노래, 소양강 처녀였습니다.
앞으로도 종종 이렇게 같이 모여서 노래 부르고 즐겁게 지내실 거예요?
네.
예.
<laughs> 너무 좋은 추억을 만든 것 같아요.
예, 맞아.
언니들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즐겁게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예, 예, 자네도 아프지 말고 행복하게 살아요.
<laughs>
우리 사랑 영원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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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둘 피어나는 꽃을 보고 있자니 너도 나도 얼굴에 웃음꽃이 핍니다. 기분 좋은 햇살에 꽃향기 가득한 봄. 살랑거리는 봄바람이 머무는 이곳은 경북 봉화군 동양리입니다.
사랑하는 내 형제, 오늘 모처럼 나오고는 텔레비에 나왔네. 우리 그 누나 동생들 모두 건강 조심하세요.
홍소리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사세요. 건강하고요. 사랑합니다.
모두 우리 식구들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자. 안녕. 사랑해.
사랑하는 우리 딸 아름아, 너 시집가더니 볼 수가 없구나. 알콩달콩 행복하게 잘 살고 엄마 보러 한번 오면 좋겠다. 사랑해.
시간이 귀해 누구보다 깊고 진하게 살아온 당신. 그런 당신의 인생 노래를 찾아 다음 주도 복소녀가 여러분 곁으로 찾아갑니다.